안녕하세요. 젬스톤티비입니다. 현대산업개발과 포스코건설이 구미아이파크더샵 아파트를 신규 분양합니다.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. 입주자 모집 공고는 시월 이십이일입니다. 단지는 경북 구미시 원평동 삼백삼십 다시 이 번지 일원에 위치했고 총 천육백십 세대 중에 천삼백십사 가구를 일반에 분양합니다. 청약 일정은 십일월 삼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십일월 사일 일반 공급 일 순위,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십일일이고요. 분양 가격은 최고가 기준으로 오구 에이타입 이억 오천오백만 원, 팔사 에이 삼억 칠천구백만 원, 그리고 전용 백일 타입 사억 칠천팔백만 원이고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입니다. 구미 아이파크 더샵은 현재 규제가 없는 지역에서 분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택을 한 채 이상 소유해도 일 순위로 청약이 가능하고 기존의 재당첨 금지에 걸려 있어도 이번에는 청약이 가능합니다. 분양권 전매 제한도 없고요. 계약하는 즉시 바로 매매가 가능합니다. 대신 당첨이 되시면 앞으로 오 년 동안은 규제지역 내에서는 재당첨 금지를 적용받습니다. 청약 신청은 경상북도 그리고 대구광역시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들이 할 수 있고, 만약에 경쟁이 발생하면 구미시 거주자한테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하고요. 우선 공급 자격을 갖췄어도 해외에 오랫동안 나가셨던 분들은 청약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연속해서 구십 일 이상 나갔거나 일 년에 백팔십삼 일을 초과해서 해외에 계셨던 분들은 우선 공급 신청이 불가능하고요. 첫 번째, 두 번째 경우에 해당이 되더라도 모집 공고일 현재 당해 지역에 거주했으면 기타 지역으로는 청약할 수 있습니다. 특별 공급이랑 일반 공급 모두 청약하시는 분들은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예치금을 넣어 두셔야 됩니다. 주택청약 종합저축, 청약예금, 청약부금에 가입하시고 지역별 예치금은 전용면적 팔 호 이하는 이백만 원, 중대형 면적은 삼백만 원 미리 넣어 두시면 청약할 수 있고요. 특별공급은 만 십구 세 미만 미성년 자녀가 세 명 이상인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는 다자녀 특별공급을 비롯해 혼인 칠 년 이내인 신혼부부, 그리고 만 육십오 세 이상 부모님을 삼 년 이상 부양하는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, 그리고 이번 달부터는 평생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이 없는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는 생애 최초 특별공급도 물량으로 공급이 됩니다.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는 세대, 그리고 오 년 이상 소득세 납부 관련 요건을 충족하면 지원하실 수 있고요. 특별공급 신청은 반드시 세대 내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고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. 기존의 같은 세대원 중에서 특공으로 당첨되신 분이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하시면 안 되고요. 다음으로는 일반 공급입니다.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 방식은 전용면적 팔 호 이하는 청약 가점제 사십 퍼센트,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적용되고 전용면적 팔 호 초과 중대형은 추첨제로만 당첨자를 선정합니다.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, 부양가족수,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이고요. 청약통장에 육 개월 이상 가입하고 예치금 넣어두셨으면 일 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청약 가점제에서 부양가족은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이 일 년 이상, 그리고 부모님은 삼 년 이상 같이 있어야 부양가족으로 인정받고요. 부모님은 두 분 모두 주택을 소유하시면 안 됩니다. 마지막으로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 자격으로 청약할 수 있는 특례입니다. 소형 저가주택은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수도권은 일억 삼천, 지방은 팔천만 원 이하의 주택을 갖고 계시면 민영아파트 일반 분양에 신청할 때는 무주택으로 인정받고요. 특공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. 두 번째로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에는 특공도 신청이 가능한데요. 대신 노부모 부양 특공만 해당이 안 되고 다른 신혼부부나 생애 최초 유형은 무주택으로 청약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 분양도 무주택을 인정받을 수 있고요. 이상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난 구미 아이파크 더샵 관련 내용 말씀드렸고요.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